안녕하세요. 감성 전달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아침의 재발견입니다. 아침형 인간이 좋다는 건 다들 알지만 막상 실천하는 게 쉽지 않죠. 나도 미라클 모닝 열풍에 동참해보리라 의지를 불태워보지만 며칠 하다가 제자리로 돌아가기 일쑤입니다. 이 책의 저자 모기 겐이치로는 뇌과학자이자 이학 박사로 어떻게 하면 힘들이지 않고 아침형 인간이 되는지부터 우리 뇌의 가장 이상적인 아침 시간을 활용하는 법들을 뇌과학적 관점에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저자는 아침을 활용하기 위해선 무엇보다 아침을 즐기려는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하는데요. 뇌를 기쁘게 하는 아침 시간 활용법. 지금부터 책 속의 일부분을 들려드릴게요. 월요일만 되면 항상 힘들고 우울한 이유. 새로운 일에 도전해보고 싶다. 지금보다 더 효율적으로 일할 방법은 없을까? 살다 보면 이런 생각을 한두 번쯤은 해보았을 것이다. 어딘가 현실이 만족스럽지 않아서 혹은 공부든 일이든 좀 더 잘하고 싶은 마음에 우리는 이런 생각을 갖곤 한다. 그런데 머리로는 이렇게 생각하면서도 막상 행동으로 옮겨야 할 때가 되면 항상 주저하게 된다. 시도한다 해도 얼마 지나지 않아 포기해버린 쓰라린 경험 역시 누구나 한두 번쯤은 해봤을 것이다. 당신의 의지 박약만을 탓할 문제가 아니다. 이는 뇌의 메커니즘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이다. 인간의 뇌는 실패할지도 몰라와 같은 소극적인 사고에 빠지는 순간 생각하고 행동하는 힘에 제동을 거는 아주 나쁜 버릇을 갖고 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부정편향이라고 부른다. 예를 들어 이 프로젝트에 실패하면 팀장한테 한 소리 들을 텐데 와 같이 초조하고 불안한 감정에 휩싸이면 인간의 사고는 부정적인 방향으로 흐르게 된다. 그리고 그 영향을 받으면 생각하고 행동하는 힘도 약해진다. 즉, 부정적 사고가 두뇌 활동을 방해하면 인간은 창의적으로 생각하거나 적극적으로 행동하지 못하게 된다. 이럴 때 선택은 두 가지다. 달아나거나 용감하게 맞서서 위기 상황을 뛰어넘거나. 어떤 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뇌를 강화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정해진다고 해도 좋을 정도다.
우리가 흔히 겪는 부정편향의 전형적 사례로는 월요병이 있다. 누구나 일요일 저녁 다음과 같은 감정을 느껴보았을 것이다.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 아침을 맞이할 생각을 하니 한없이 우울하다. 출근은 물론이고 도무지 일이나 공부할 의욕이 생기질 않는다. 다음 주말까지 5일을 더 기다려야 한다는 생각에 가슴이 답답하다 등등. 나 같은 경우에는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구나 하는 기대감에 부풀어 설레는 날이 더 많다. 하지만 매일같이 일이나 공부에 치여 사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짜증이나 스트레스로 아무래도 긍정적인 마음을 갖기 힘든 모양이다. 이처럼 부정편향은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기 위해서라도 어떻게든 벗어나야 할 장애물이나 마찬가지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아침에 두뇌 활동을 방해하는 장애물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가장 좋은 방법은 아침에 일어나서 집을 나서기 전까지, 즉 아침 시간에 뇌가 기뻐할 만한 행동 습관을 들이는 것이다. 뇌가 기뻐할 만한 일이란 당신이 무엇을 좋아하고 어디에 관심이 있느냐에 따라 다를 테지만 본질적으로는 뇌의 쾌감, 즉 보상을 주는 것이어야 한다. 아침마다 뇌가 좋아할 만한 보상을 준비하자. 여기 매일같이 공부도 하지 않고 놀기만 하던 아이가 있었다. 그 아이는 어느 날 공부를 잘하는 사촌에게서 즐기며 공부하는 방법을 배웠고 이를 실천에 옮겨 학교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받게 되었다. 아이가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에 크게 기뻐한 부모는 아이가 노력한 데 대한 보상으로 갖고 싶어 하던 게임기를 선물로 주었다. 선물을 받고 성취감과 기쁨을 느낀 아이는 앞으로 더 열심히 공부해야겠다는 의욕으로 활활 타오르게 된다. 앞의 예시가 얼마나 현실적인지, 이런 방법이 자녀 교육상 옳은지 그른지는 차치하자. 여기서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점은 두뇌가 쾌감이라는 이름의 보상을 좋아한다는 사실이다. 우리가 기쁘다, 맛있다, 즐겁다, 재미있다와 같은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면 두뇌 활동이 갑작스럽게 유연해진다. 아침 두뇌도 마찬가지다. 아침 시간을 마련하려면 일단 일찍 일어나야 한다. 하지만 밤 늦게까지 일하고 조금이라도 더 오래 자고 싶은 것이 직장을 다니는 사람들의 솔직한 심정일 테다. 게다가 원래부터 아침잠이 많다면 일찍 일어나는 일은 고역 그 자체일 것이다.
나는 어릴 때부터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들였고 어른이 되어서도 당연히 그래왔기 때문에 이른 기상이 특별히 어려운 일이라고 느껴본 적은 없다. 하지만 일찍 일어나는 습관이 몸에 배지 않은 사람이라면 갑자기 내일부터 일찍 일어나겠다고 굳게 마음먹어도 작심삼일이 되는 것은 불보듯 뻔한 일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효과적으로 아침에 일찍 일어날 수 있을까? 앞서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던 아이가 좋은 성적을 받고 부모에게 칭찬과 선물을 받은 후에 더 열심히 공부하게 되었다는 사례를 이야기했다. 이 방법은 아침을 극복하는 데도 효과적이다. 일찍 일어나는 대가로 자신에게, 즉 뇌에 자그마한 선물을 준비하면 그 보상으로 인해 새로운 일에 도전하게끔 하는 의욕이 샘솟게 된다. 그리고 이것을 즐기면서 반복하다 보면 습관으로 자리 잡아 당연하다는 듯이 계속하게 될 것이다. 나는 나의 아침 뇌를 위해 초콜릿이나 요구르트, 커피 같은 단 음식을 준비하는데 이러한 보상은 두뇌의 긍정적 장치가 작동하도록 도와준다. 언젠가 영국의 경제지 이코노미스트에서 주최하는 행사에 초대받았을 때 한 외국인 참가자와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다. 참가자들은 이른 아침부터 호텔에서 열리는 행사에 참석해야 했다. 외국에서 온 사람이라 시차 문제도 있고 생활 습관과 문화도 다른 타국에서 일찍 일어나는 게 힘들겠다는 생각이 들어 괜찮느냐고 물어보았다. 그랬더니 그에게서 생각지도 못한 답변이 돌아왔다. 맛있는 호텔 조식이 기대되어 그렇게 힘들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이야기였다. 일찍 일어나서 얻은 맛있는 대가, 즉 보상이 그들의 의욕을 높여 훌륭한 아이디어를 낳는 원천이 되어준 것이다. 아침에 시간을 내어 그동안 하지 못했던 새로운 일이나 서툴러서 미뤄두었던 일에 도전할 때는 그것을 꾸준히 할 수 있도록 나만의 보상을 마련하자. 대단할 필요는 없으며 간단한 간식으로도 충분하다. 매일 아침 뇌가 쾌감을 느끼고 조금만 더 힘내자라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 만한 선물을 준비하는 것으로 아침 활동을 시작해보자. 일어나서 3시간, 두뇌 활동의 골든타임을 잡아라. 방송가에서는 텔레비전 시청률이나 라디오 청취율이 가장 높은 시간대를 골든타임이라고 칭한다. 그런데 인간의 두뇌에도 골든타임이 존재한다. 바로 두뇌 활동이 가장 효율적이고 활발한 시간대를 의미하는데 보통 아침에 깨어난 후 3시간을 일컫는다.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 행복한 인생을 보내는 사람의 대부분은 두뇌의 골든타임을 능숙하게 활용할 줄 안다. 바꿔 말하면 일이나 인생은 두뇌 컨디션이 가장 좋은 시간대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극적으로 달라진다. 다만 3시간은 하나의 예시일 뿐 골든타임에 해당하는 명확하게 정해진 기준은 없다. 엄밀히 말하자면 두뇌 활동의 골든타임이란 아침에 눈 떠서 집을 나서기 전까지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시간이다. 다시 말하면 사회에 접속하기 전까지의 시간이라고도 할 수 있다. 여기서 잠깐 아침에 깨어난 직후의 두뇌 상태가 어떠한지 짚고 넘어가도록 하자. 아침에 일어나 생활하다 보면 눈이나 귀를 통해 외부 정보가 들어온다. 이렇게 들어온 하루치의 정보는 일단 우리 뇌의 해마라는 장소에 모여 일시적인 단기 기억으로 저장된다. 그 후 해마를 거친 정보는 대뇌 겉질에 있는 관자엽의 관자연합 영역으로 옮겨지는데 이 단계에서도 기억은 단순히 쌓여있는 상태다. 이렇게 쌓인 기억은 잠을 자는 동안 말끔히 정리되어 장기 기억으로 바뀐다. 엄밀히 말하자면 깨어있는 동안 받아들인 외부의 정보는 해마에 저장되었다가 잠을 자는 동안 대뇌 겉질로 옮겨져 장기 기억으로 저장된다. 해마는 마치 소형 저장 장치인 USB와 같아서 용량에 제한이 있다. 용량이 초과되면 정보를 더 이상 받아들이지 못하거나 한 기억에 다른 기억이 더 씌워지는데 이를 간섭 망각이라고 한다. 반면 대뇌 겉질은 대용량 하드디스크라고 할 수 있다. 잠을 자는 동안 해마에 저장되어 있던 정보는 필요한 것과 필요하지 않은 것으로 구분하여 필요 없는 정보는 버리고 필요한 것은 장기 기억으로 옮겨진다. 즉, USB에 있던 정보를 하드디스크에 옮겨 저장하고 USB를 말끔히 비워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일 수 있게 만드는 것이다. 이 작업은 주로 잠의 후반부에 집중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잠이 부족하면 기억이나 학습 능력이 저하된다. 이처럼 아침에 깨어난 직후의 뇌는 저장한 정보를 한 차례 초기화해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다. 그렇기에 아침에 깨어나서부터 3시간 동안은 무언가 새로운 공부나 일을 시작하기에 가장 적절한 시간대라고 할 수 있다. 잠에서 깨어난 직후의 아침 두뇌는 전날의 피로나 스트레스가 말끔하게 해소된 상태이기도 하다.
따라서 아침에 일어나 뇌에 적절한 자극을 주면 상쾌한 기분으로 일이나 공부에 몰두할 수 있다. 결과적으로 그날의 효율이 몇 배나 높아지게 된다.